안녕하세요. 저는 바다의 으뜸원, 바다의 으뜸 정혜원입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성실, 호기심 많고 모든 일에 열정적인 재기발랄한 활동가 이엔에프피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영화를 좋아했던 저는 전문적으로 영화를 배우고자 세종대학교 영화예술학과 일구학번으로 입학하였으며 다양한 작품 활동을 통해 저에게 맞는 길을 찾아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마틴 맥도나, 요르고스 란티모스, 타이카 와이티티 감독을 좋아하고 쓰리빌보드, 언더그라운드와 같은 블랙 코미디 장르 영화를 좋아합니다. 영화를 가려보는 편은 아니지만 로맨틱 코미디는 별로. 그러나 저의 첫 연출작은
선배님, 좋아해요.
로맨스 장르였습니다. 연출자가 자신의 이야기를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일의 매력을 느껴 현재 저는 영화 제작 피디 혹은 영화 관련 직종 취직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풋내기 영화학도 정혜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